I'm 어제 이 둘이 만났어? 나 아, 반갑습니다. 도 되게 좋데 그래서 사람이 나부터 먼다리를뺀 거야. 다리 나는 안 넣어도 될것 같은데 마셔. 아니, 넣어야 돼. 내게. 넣어야 되는데. 돼. 새우젓으로 간 맞춰야 돼. 간이 안 돼. 있어. 그러게? 새우젓으로 넣어. 거야? 새우젓? 이이거이이해해이해이해이거이 어디가 대해이거 아, 안 딴, 왜안 아, 그러니까, 그래? 짠! 왜안 해줘? 짠! 짠! 엄마도 짠 해주면 안 돼? 하나, 둘, 셋 아니, 아니 엄마도 짠 해주면 안 이걸로? 짠! 먹고 싶은 거 없는데 갖다 놓으면 다잘 먹어 다 찍. 그러니까 하품, 하품. <laughs> <laughs> 일단 오바 오버 뭐고요? 오버, 오버, 오버리랑 한치요. 예. 네. 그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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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클럽 뻔했어. 엄마 오토바이에 깔릴 뻔했어. <laughs> 그러니까 아, <laughs> 오토바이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너, 문을 열는 거야. 잠만, 자만뜰수 간. Will you stay even when you wanna walk away when time can get bad we can learn to love what we have i without you would be boring. I'm Each Walking downtown and I'm okay. He's got it all figured out. That's what they all say. Yeah. Everyone's looking at me, thinking that I'm different. Everyone's looking at me, thinking that I'm living. But I don't really care what they all say. See easier said than done That guy i to coming you every But it all comes down to you You are my anxiety It's more than a feeling You were never meant for me You were never meant for me now I gotta keep it downtown and i'm okay. eyes on me, i don't know what to do, so i smile and i wave. everyone's looking like they know what they do doing. everyone's looking like they know what i pursue i'm trying not to give them the time of day. it's easier said than done. 이, 여기서 어 보면 이 학교 꾸문은 걸린 단어를 이렇게. 여기서 차차리 걷고 아라도록 할게. 차차리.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럼 저 학교 정문에서 어 정문에서 회전 그때 들어와야겠구나. 어. 저거만 그래도 저 이정표 같은 거 보고 걸으면 눈에 더 빨리 들어오면 좀안 돼. 아, 이렇게 그래, 외우지 말고. 그래. 어, 그까지 <laughs> 아직 눈에 안 들어오니까. <laughs> 안 들어와. 어, 나는 그렇게가 요? 아니라 그러니까 요 앞에만 음. 볼게 음. 바쁩니까 앞에 주유소가 있다 그럼 주유소에서 꺾어야겠다 이렇게만 되는 거 뭐야? 내가 떴어. 나 배우는 도아 <뭔들> 네, <뭔들> <뭔들> <à, 뭔들> <뭔들> 너무한데? 안 듣는 소안연거 아니야? 똑똑해야 돼? 아니 야 그냥 열 <laughs> <laughs> 이쪽인 줄알았어 뭐야? <laughs> 또 있어 여기 올라가 하아... <laughs> <흘러졌어. 웃음> 아 좋다 좋다 아, 부자 선물이야? 응 음. 우와 고마워 근데 갑자기 왜? 아니 저번에 안줬어가지고 내거 하교품 같은거 사면 농구 사면서 언니꺼 아 진짜 <웃음> 조심해야지 아 오빠 우리 저 너무 색각부정적이야 <슛다> <laughs> 아니 지은이가 화가 많은데? <웃음> <웃음> 아니 이거 뭐 어떻게 다는거야

뭐야 엄마 사년전사년 전이면 참 좋겠다. 맛있겠다. 아저씨 훈두에 <놀란람> 놨구만 거야? 응? 아니 지금 여태 했어. 아니 아뭐 엄마가 돼갖고 그렇게 잘하면 어떻게 하는 건데? <놀람> 야, 사라. <놀람> 아, 이 그러지 마. 아유 아빠는 안 오는 거나 아, 없네. 아빠가 퍼았어 아. 아, 엄마는 그, 절대 그냥 안 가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I l o v